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강남의 이현조 변호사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관리인의 해임 사유로 업무상 배임 횡령, 배임 수증죄 등에 대해서 어떻게 증거 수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관리단의 관리비 및 수익금에 대한 구체적인 내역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우리 집합건물법과 민법은 아래와 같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법 제26조 관리인의 보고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리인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매년 1회 이상 구분 소유자에게 그 사무에 관한 보고를 해야 한다라고 제1항이 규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2항은 이해관계인은, 여기에는 임차인도 포함이 됩니다. 관리인에게 제1항에 따른 보고 자료의 열람을 청구하거나 자기 비용으로 등본의 교부를 청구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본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3항에서는 관리인의 권리 의무에 대해서 민법의 위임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행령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법 시행령 제6조에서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리인이 보고해야 하는 사무를 구체적으로 나열하고 있는데요. 한두 가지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분담 금액과 비용의 산정 방법, 징수, 지출, 적립 내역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2호, 제1호 외에 관리단이 얻은 수입 및 그 사용 내역에 관한 사항입니다. 3호는 관리위탁 계약 등 관리단이 체결하는 계약의 당사자 선정 과정 및 계약 조건에 관한 사항입니다. 그리고 6, 4호, 5호, 6호, 7호, 8호가 있는데요. 어쨌든 관리인이 관리단 사무를 보면서 돈에 관해서 돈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그 모든 내역에 대해서 보고할 의무가 있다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행령 제2항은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관리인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월 1회 이상 월 1회에 구분 소유자에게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분담 금액과 비용의 산정 방법을 서면으로 보고하여야 한다. 그리고 제3항은 정기관리단 집회에서 관리인은 주요 예결산 내역을 보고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민법에도 관리인의 보고 의무에 관한 규정이 있는데요. 683조를 보시면 수임인은 여기서 관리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위임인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여기서의 위임인은 구분 소유자들이나 임차인들이 되겠죠. 구분 소유자나 임차인의 청구가 있을 때 위임 사무의 처리 사항을 보고하고 위임이 종료한 때에는 지체 없이 그 전말을 보고해야 한다 라고 해서 일반적인 보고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 법령의 규정에 따라 관리인은 관리단의 사무에 관한 자료들을 공개하고 보고할 의무가 있고, 구분 소유자나 임차인은 이에 대한 보고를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증거 수집을 위해서 일단 관리인에게 내용 증명을 보내서 관리비 그리고 수익금에 대한 구체적인 내역을 제공해 줄 것을 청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통상적으로 비위행위를 은폐하기 위해서 관리인은 관리비 및 수익금에 관한 구체적인 내역을 공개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겠죠. 이런 경우에는 바로 관리인을 상대로 회계장부 열람등사 가처분을 제기해야 합니다. 법원은 이렇게 판시를 하면서 구분 소유자의 열람등사 청구권을 인정하고 있는데요. 관련 법원 판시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동부지방법원 판결인데요. 이러한 법령의 내용을 종합해 보면 집합건물의 소유자는 관리인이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서 관리 업무를 집행하고 있는지의 확인 등 집합건물의 관리 업무나 관리비의 적정한 집행에 대한 감독을 위하여 필요한 범위 내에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 관리단에 대해 집합건물의 운영에 관련된 각종 장부나 서류 등의 열람 등사 및 그 등본 교부를 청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회계장부 열람등사 가처분을 통해 관리비 그리고 수익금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역을 확보하여 관리인의 비위행위에 대한 추가적인 조사를 그때부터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법원은 구분 소유자들의 열람등사 청구권에 대해서 제한을 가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구분 소유자가 열람등사 청구권을 행사함에 있어서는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열람등사의 이유를 구체적으로 적시해야 하고, 청구의 특정과 집행 가능성의 관점에서 열람등사를 청구하는 장부나 서류 등의 존재 및 특정 장부 등과 열람등사를 요구하는 이유와의 관련성 등을 구체적으로 증명해야 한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법원은 열람등사 청구권의 범위를 제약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열람등사 가처분을 하는 경우에 열람등사를 요청하는 대상을 구체적으로 잘 특정해야 하고, 그 열람의 필요성과 관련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입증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효과적인 증거 수집을 위해서는 반드시 열람등사 가처분에 관한 경험이 많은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진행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리인의 비위행위를 밝히고 관리인을 해임하기 위해서 반드시 형사고소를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형사고소를 해서 기소가 되면 해임을 시키는데 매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면 구분 소유자들이 덜컥 관리인에 대해서 업무상 배임 횡령 등으로 고소고발부터 먼저 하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그러나 비위행위가 명백하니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알아서 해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은 매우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덜컥 제대로 준비 없이 형사 고발을 먼저 하게 되면 불기소 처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왜냐하면 관리인의 비위행위에 대해서 구분 소유자들은 구체적인 증거자료를 갖고 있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경우에 수사기관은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관리인 쪽의 해명 자료만 보고 혐의가 입증되지 않았다라고 보면서 쉽게 불송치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한테 상담을 요청해 주신 많은 의뢰인분들께서 이런 경우에 왜 수사기관이 압수수색을 하지 않냐, 열심히 수사를 하지 않고 왜 관리인만 믿냐, 이런 한탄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관리단 분쟁 사안에서 수사기관이 압수수색 등 강제수사를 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이런 수사 실무 경향을 감안하였을 때 관리인을 업무상 배임 횡령이나 배임 수증죄로 고발을 하는 경우에는 확실한 증거를 확보해서 그 자료를 수사기관에 정확히 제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최소한의 물증이라도 제출을 해야지만 계좌 압수수색 등 강제 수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열람등사 가처분을 통해서 비위행위에 대한 최소한의 증거 수집을 일단 탄탄히 먼저 하시는 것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종합하자면 이렇습니다. 관리인이 업무상 배임 횡령 범행을 저질러서 이를 근거로 해임하고자 하는 경우에 비위 행위에 대한 증거 수집, 열람등사 가처분, 형사 고발, 직무집행정지 가처분, 관리단 집회 추징 등 이런 수단들을 매우 잘 전략적으로 준비하셔야 합니다. 어떻게 증거 수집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형사 고발과 가처분, 관리단 집회를 어떻게 유효적절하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사실관계에서도 관리인이 해임될 수도 있고 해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관리인의 업무상 배임 횡령과 배임 수증죄에 대해서 어떻게 증거 수집을 하는지, 그리고 형사 고발을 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